안녕하세요. 빨리 만드는 계란프라이 찰흙으로 만들면 지우개로 변하면, 뜨거운 물에 끓이면 지우개로 변하는 찰흙 지우개입니다. 계란 프라이를 만들 건데요. 먼저 하얀색을 납작하게 합니다. 하얀색, 하얀색, 이거. 자, 납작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노란색은 이렇게 동그랗게 여기에 붙입니다. 이렇게 프라이팬을 만들면 더 좋고요. 그러면 실감납니다. 이렇게 뒤집고 뒤집어요. 뒤집어, 뒤집어요. 어때요? 계란 프라이 1분 다 됐습니다. 자, 알죠? 딱 1분입니다. 어때요? 쉽죠?